블포럽 파트 바꿔 불러주세요. 자, 여기 정확히 요청사항이 있어요. 박우진 노래, 영민 노래, 대휘, 웅이, 동현이 랩.
아니, 당연한 거 아니에요?
와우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면 아까 메인 보컬 했기 때문에 메인 보컬 파트를 불러주세요.
아.
웅이 그거.
그러니까 메인 보컬 파트가 어디죠? 제가 화낸 거 아니죠?
그런 파트가 있어요? 그런 파트가 있었어요?
노래 대희 파트를
사랑이 사람처럼 여기야?
그거
네. 그러면 그 사비를 그냥 처음부터?
처음부터.
처음부터? 사비만 해.
그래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되게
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그러면 한 명씩 동현이 형부터 랩 적어주세요.
근데 짧게.
짧게.
네.
그 우진이 그러면 아, 근데 랩 가사를
사랑의 눈이 멀어 널 잡지 못하고 방황의 매일을
오케이, 짧게 할게요. 사랑의 눈이 멀어 널 잡지 못하고 그다음 뭐냐? 이 정도. 감사합니다.
짧게 할게. 예, 집중 집중.
이게 은근
오케이, 집중. 우진이한테 집중해달래요.
저는 딱 짧고 강렬하게.
Let's go.
제가 브리드 때 어떻게 했죠? I wanna breathe 딱 했죠.
네. 근데 두성 쓰실 거예요? 흉성 어디 쓰실 거예요?
그게 왜 중요하죠 지금?
그러니까 마이크 갖다 대드리려고요.
뭐 부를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요.
두성 쪽 아니면 흉성 어디? 미성, 비성 뭐.
전 대휘 씨처럼 이 코 뭐야 코 쪽 비성 쓸게요.
코 쪽 오케이.
저기요 잠시만 이런
코 비성이라고.
대휘.
I'm blind for your love.
잘한다.
네. 여러분 다음 앨범 파트 기대하세요. <laughs> 갑자기 노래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.